네, 도쿄여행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은 첫 번째 일정으로 도쿄 도청 전망대 가고 있습니다. 구글 맵으로는 임시 휴업이라고 나와 있는데 오픈돼 있대요. 그래서 계획한 대로 일단 찾아가고 있고요. 일단 답답해서 밖으로 나왔는데 여긴 되게 다른 분위기네요. 평일 오전이고 되게 오피스 밀집 지역 같은데 되게 조용합니다. 깨끗하고. 주상복합도 있고요. 강아지를 산책하고 있어요. 아, 이게 보니까 주상복합이 아니라 도쿄 도청이네요. 와, <gasps> 멋있다. 지도 보고 알았습니다. 가다가 안내판을 발견했는데 이 건물들이 도쿄도청사 맞고요. 여기 전망대 가실 분은 제일 본청사 측 계단을 이용해 일 층 전면 입구 쪽으로 입장하래요. 이렇게 음, 이게 도쿄도청 이청사 건물입니다. 아까 안내도에서 봤던 계단이고요. 여기 표지판 써 있습니다. 바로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안내를 따라서 왔습니다. 여긴가 봐요. 들어왔습니다. 오. 뭐 거의 오자마자 탈 수 있어서 거의 오자마자 타고 있습니다. 되게 넓네. 오. 도쿄 스카이트리. 도쿄 스카이트리 못지않게 되게 멋있는 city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전에 낮에 와서 보면은 대낮에 도쿄 view를 볼 수 있다. 멋있습니다. 평화롭다.
한 삼십 분 정도 보고 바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는 십팔 인승이더라고요. 다음 일정은 시부야에 있는 시부야스카이 가는 거거든요. 거의 뭐 도쿄 와서는 전망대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실 롯데타워나 남산타워도 안 올라가 봤는데 근데 도쿄 오니까 전망대만 올라가고 있다. 여기도 지금 도청 밑인데 너무 멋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엄청난 규모 스케일. 제가 알기로 이거 일본 버블 경제 시대 때 지어졌다고 들었거든요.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일정인 시부야 스카이를 가기 위해 시부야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음, 걸어가다가 구글 지도 보니까 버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금이 백 엔밖에 안 하고 오래 걸리긴 하지만 여행하는 느낌으로 백 엔짜리 버스를 타고 편하게 시부야까지 왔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전철 지나가는 걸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기가 시부야스카이 빌딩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도 보이고요. 꽤 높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표지판 믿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시부야스카이 전망대 가는 길. 십사 층으로 올라가면은 매표소랑 입구가 나오는데 제가 한 시 이십 분짜리 끊었거든요. 여기는 먼저 입장은 안 되고 정확히 이십 분 맞춰서 오라고 합니다. 시간이 돼서 입장하러 들어왔습니다. 어? 저기가 그 유명한 스크램블 교차로?
일단 어? 어, 입장했는데 카메라도 이렇게 목에다 맸습니다. 위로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는 신궁외원 은행나무 거리입니다. 은행나무가 예쁘다고 해서 시부야에서부터 쭉 걸어왔습니다. 와, 사람이 너무 많은데. 와, 현지인에게도 인기 있는 곳인가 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빠져나가기로 했습니다. 둘째 날 이제 해가 지고 저녁 밤이 됐습니다. 이게 다녀온 사람들 말에 따르면 신세계 강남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해요. 롯폰기 근처고, 와, 여기도 예쁘네. 어, 되게 유독 더 젊은 친구들이 많은 곳 같아요. 실내로 들어가는 곳. 와, 여기 와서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식당이 되게 많고 먹을 데가 많은 곳이네요. 음, 살 게 없어서 그냥 나왔고요. 지금 롯폰기 지나서 도쿄타워 가, 보러 가고 있는데 눈앞에 타워가 나타났습니다. 색깔 때문인지 확실히 더 예뻐 보입니다.
In the town on the hill where the apples grow, the church bells ring every hour or so. I took a little walk just to see the ships coming in. The sun rose up right above the highway, black, blue, red, yellow, golden skyway. It's like the day that you jump into the wind. I can't go back down to that water again. These old muddy shoes keep on walking streets. Someone's bride by an Egyptian.